네, 일단은 저희가 오늘 보는 내원하는 환자 중에서 종양이 있었던 아이들 세 친구 정도가 내원을 할 거고요. 크게는 오늘 수술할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이제 소화기 종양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될 거고, 진단적인 검사를 위해서 조직 검사를 할 예정이에요. 어, 또 다른 친구는 비강 쪽에 종양이 의심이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씨티 촬영 후에 비강 내시경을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항암 치료가 끝나고 나서 이 친구가 지금 특별하게 재발이나 전이가 없는지 모니터링을 하러 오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크게는 이런 친구들이 오늘 내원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 환자의 상태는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종양의 파급력이 느리고 진행 속도가 느린 아이들은 정말 장기적으로 몇 년간 특별하게 문제 없이 천천히 천천히 진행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사실 발견도 조금 늦는 경우가 있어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오는 아이들이 있고요. 반대로 이 종양이 발생 속도가 느리지만은 특정한 장기나 아니면은 치명적인 장기에 생기는 경우에는 이게 아무리 발생 속도가 느려도 이미 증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보호자님들이 빠르게 알아차리고 오시고, 그리고 그런 친구들은 하루하루가 사실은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치료적인 시기나 치료가 들어갈 타이밍, 그리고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는지가 조금 애기들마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결장에 림프종이 있어서 종양 제거 수술을 진행하고 이후에 항암 치료를 이십육 차까지 마친 친구고, 오늘 이제 팔로우 보려고 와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초음파 보게 될 거고 십 분 정도 뒤부터 초음파를 보지 않을까 싶네요. 자몽이, 자몽이, 우리 귀여운 자몽이. 보고 있거든요. 뭐 더 커지거나 이런 건 없어가지고. 결장 림프 종양이었고 수술 후에 항암 이십육 차 했고 팔로우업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결장 부분에 혹시라도 재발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예, 보는 거라서 현재까지는 재발에 대한 징후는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친구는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뒤에 리체크를 하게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뭐 특별하게 이상이 없다면 잘 지내면 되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보시다시피 이전에 우리가 관찰되던 부분과 거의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검진 결과 보니까 특별하게 문제는 없어요. 아무 탈 없고요. 아기는 건강하고 우리는 삼 개월 뒤에 뵙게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럼 구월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사실 자몽이가 처음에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우리가 소화기 종양이라고 해서 특히 고양이 소화기 림프종은 생존 기간이 사실 길지 않아요. 등급이 높은 아이들은 대략 한 오에서 육 개월 정도 생존 기간을 보는데, 이 친구는 지금 이십육 차 항암 다 진행했고 그러고도 나서 지금 유월이니까요. 거의 한 십 개월 이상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친구를 보면은 아, 생명이 진짜 대단하고 어쩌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항암 치료라는 게 이 친구들한테서 도움을 좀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오늘 씨티 촬영을 할 친구인데요. 사실 씨티 촬영을 결정하기까지가 조금 스텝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어, 저희가 이제 주로 오늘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마취를 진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마취에 대한 위험성, 그리고 이거를 보호자님께 인지시켜주는 것이 위주가 될 것 같고요. 이 검사를 하는 목적, 뭐 한계, 그리고 우리가 목적을 통해서 어떤 거를 앞으로 이어나갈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는 편이에요. 보호자님께 이런 부분을 이제 인지시켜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조금 할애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친구는 이제 오늘 비강 내에 의심 물체가 있을 것으로 좀 추정이 되어서 씨티 촬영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동시에 이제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해서 비강 내시경이라는 행위를 저희가 하게 될 거고, 만약에 내시경상에서 특이사항이 있으면은 조직 검사까지 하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지금 저희는 두 분만 촬영하거든요, 오늘. 얘가 주증이 코막힘인데, 코막힘의 원인이 비강 안에 이제 콧물 같은 그런 비염인지 종양인지, 근데 아이가 지금 나이가 열여덟 살이기 때문에 종양 가능성도 상당히 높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치료의 첫 출발은 정확한 진단이거든요. 그러면 내과도 외과도 그 진단의 중심점에 있는 영상과 함께 컨센서스를 이룰 수밖에 없고, 그 차후에 항암이라든지 치료의 전반에 걸친 계획을 주치의가 세우기 훨씬 더 좋을 수도 있고, 삶의 큐오엘이 좀 더 좋아질 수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파트에 다 영상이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최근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intervention, 중재적 치료에까지 수의 영상의학이 들어갔기 때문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단순하게 진단뿐만 아니라 치료에서도 영상 진단의 부분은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고 커져야 되는 분야이기도 하죠.
여기 이 덩어리가 지금 뭔가 좀 의심적인데, 비강 내시경 통해서 확인해 봤었을 때는 일부 비정상적인 조직이 보여서 저희가 내시경 포셉을 이용해서 조직 검사할 예정이고요. 조직 검사한 결과를 보고 양성 병변인지 악성 병변인지 저희가 확인이 좀 필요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지금 투여하고 바로 조직 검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있고 얘하고 얘는 붙어 있죠. 그래서 저는 저게 여기도 있지만 요 아래쪽에도 있거든요, 원래.
각
근데 얘는 이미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종양성 변화예요, 양성. 얘
만약에 연다면 외부에서 열고 들어가.
일단은 지금 확장되어 있는 담낭을 갖다가 해소해주기 위해서 담낭과 장 연결술을 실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지금 종양 같은 경우가 위, 장, 췌장 쪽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걸쳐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십이지장의 상단부를 갖다가 목표로 하겠지만, 만약에 이제 종양이 좀 침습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제주놈 쪽의 상단부를 갖다가 연결을 해서 담낭과 장을 연결해주는 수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찌됐든 종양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내과랑 외과, 영상 이 세 과의 협진이 필수적이고요. 이제 종양의 사실 원발이 어딘가를 좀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종양에 대한 플랜은 원발 요인에 대한 종양을 절제를 하고, 그 다음에 침습되어 있거나 전이가 되어 있어서 외과적으로 절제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과의 항암적인 요법을 통해서 보조적으로 함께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수술의 난이도가 좀 있다 보니까 좀 긴장도 되는 것 같지만, 최대한 저희가 이제 영상학적으로 사전에 플래닝을 잘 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차분하게 잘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현대 의학에서는 누구 혼자 이 모든 걸 끌고 나갈 수가 없어요. 저희가 이걸 다학제적 접근이라고 해요. 우리가 하나의 과에서만 이걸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분명히 생길 것이고, 영상과, 내과, 외과, 그리고 다른 치과 이런 분들이 포함이 되어서 같이 회의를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제일 최선의 선택을 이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러한 환자들이 생기면은 꼭 discussion을 하는 편이고요. 그렇게 저희가 진행을 했었을 때 과거의 치료들보다는 훨씬 예후도 좋고요.
근거를 여러 개를 모아서 결국에는 한 방향으로 치료를 이끌어 갈 수 있는 점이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discussion은 뭐 저희가 꼭 이렇게 시간을 내서라도 진행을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이상하지만은 똑같은 질병은 사실은 없어요. 똑같은 질병에 똑같은 종양이 와도 사실은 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 다 다르거든요. 이런 친구들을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 저희가 계속 탐구를 하고 노력을 하고 회의도 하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아직까지는 <laughs> 재미가 있어요. 즐겁고요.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 친구들이 개선되는 방향으로 나아간다면은 사실은 그게 저희 치료하고 일하는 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호자님도 아이가 사실 예전에 안 좋았다면은 지금은 더 개선되고 삶의 질이 좋아지는 방향이 결국엔 보호자님의 삶의 질도 같이 상승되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그런 거를 제가 진료할 때마다 보호자님의 얼굴이 좋아지고 그리고 마음이 좀 편해지는 걸 보면은 저희도 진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요. 그런 게 어쩌면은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 같네요.